백튜브입니다. 오늘은 치과용 지르코니아 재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크라운 씌우는 재료로 많이 쓰이는데 크라운을 하러 치과에 가면 금으로 씌우실 건지 치아색으로 씌우실 건지 물어보죠. 환자분이 치아색으로 씌우면 잘 깨지는 거 아닙니까? 하고 치과의사나 스텝에게 물어보면 옛날에는 그랬는데 요즘에는 잘 안 깨지는 게 나왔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때 이야기하는 잘 안 깨지는 치아색 재료가 바로 지르코니아입니다. 치아색이 나면서 아주 단단해서 잘 깨지지 않는 재료입니다. 치과 관련된 부분이 아니더라도 지르코니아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우리가 보석상에서 다이아몬드 대신 사는 큐빅 지르코니아 인조 다이아몬드가 바로 이 지르코니아로 만드는 보석입니다. 보석인 큐빅이랑 치과 크라운은 색이랑 모양이 완전히 다른데 어떻게 똑같다고 할까요? 제가 뻥을 치고 있는 것일까요? 그건 아니고 기본 성분은 비슷한데 결정 구조에서 차이가 나면 모양이나 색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지르코니아라는 것은 지르코늄이라는 금속에 산소가 붙어서 만들어지는 산화지르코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르코니아라는 말과 산화지르코늄이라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순수한 지르코니아는 열을 가하게 되면 상이 바뀌는데 식으면서 육방정인 큐빅, 더 식으면 정방정인 tetragonal, 상온에서 단사정인 monoclinic으로 바뀌게 됩니다. 온도에 따라 결정 구조가 바뀌는데 산화칼슘 또는 이트리아 같은 것을 첨가하면 특정 구조에서 안정화가 가능합니다. 내용이 너무 어렵죠? 이건 재료공학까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 자세하게 다루진 않겠습니다. 그냥 지르코니아는 세 가지 결정 구조를 가지는데 한 가지는 무르고 약한 지르코니아, 한 가지는 흰색이고 단단한 치과용 지르코니아, 나머지 한 가지는 보석으로 쓰이는 큐빅 지르코니아, 이렇게 세 가지로 만들 수 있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약한 지르코니아 상태에서 형태를 잡고 여기에 열 처리를 해서 치과용으로 쓰거나 보석으로 쓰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미 캐드캠 기술이 응용되고 있고 3D 프린팅 기술도 가능은 하다고 하는데 아직 상용화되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르코니아를 깎을 수 있는 캐드캠 장비가 너무 고가고 구하기도 힘들어서 가지고 있는 기공소나 치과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골드 크라운을 몇십만 원 정도 받으면 지르코니아 크라운은 그 2배 정도 받을 정도로 상당히 고가 크라운이었습니다만 요즘은 기술이 발달하고 취급하는 곳이 많아지면서 골드 크라운 가격과 지르코니아 크라운 가격의 차이가 거의 없어졌습니다. 심지어 최근에 금값이 오르면서 골드 크라운보다 지르코니아 크라운이 저렴해져 비용이 역전된 치과도 많습니다. 심미적인 데다 가격도 별로 안 비싸니까 요즘 크라운의 재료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에게는 지르코니아라는 재료 자체가 생소한 재료다 보니까 강도를 믿을만한가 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초반 강도는 매우 강하기 때문에 강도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만 장기적으로도 괜찮은가 하는 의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르코니아가 크라운의 재료로 처음 소개되었을 때 이 부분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는 치과의사들이 실제로 많이 있었고, 초창기의 지르코니아는 저온 열화라고 해서 섭씨 250도 정도에서 습윤한 환경에 오래 두고 힘을 지속적으로 받고 그러면 지르코니아의 강도가 약해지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뭐 우리가 100도 넘어가는 음식을 먹는 경우는 없으니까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을 알지만 그래도 심리적으로 불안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용되고 있는 크라운용 지르코니아 재료는 저온 열화에 저항성이 있도록 개발이 되고 있고 실제로도 구강 내에서는 저온 열화에 대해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용도로서의 지르코니아에 대해서는 좀 다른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만 최소한 치과용 크라운의 용도로서의 지르코니아는 이미 전 세계에서 10년 이상 문제없이 임상에 쓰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우리가 보석상에서 보는 큐빅 지르코니아와 치과에서 크라운 용도로 사용하는 지르코니아는 결정 구조가 다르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는 같은 물질입니다. 과거의 치아색 크라운은 비용이 상당히 비싸고 강도도 낮아 사용에 제한이 되었지만 요즘은 지르코니아 크라운이 나오면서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강도도 높아져서 환자들의 치과 치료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